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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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Trallallero trallallà.
오늘은 저랑 이걸 직접 만들어 볼 겁니다. 왜냐고요? 지금 엄청나게 터지고 있는 밈이거든요. 인스타그램만 봐도 조회수가 어마어마하고요. 심지어 대사도 없어서 전 세계 누구나 이 컨텐츠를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이게 어떻게 시작됐냐면요. 이탈리아에서 시작된 뇌절 밈인데요. 한 번이라도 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게 뭐 의미도 없고 내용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게 포인트예요. 최근 이런 장르를 brain rot, 뇌를 녹인다, 너무 의미가 없어서 뇌가 멍해진다 라는 뜻으로 불리는 짧은 영상 중에 하나인데요. 이 컨텐츠가 시작된 시발점이 이탈리아여서 이탈리아 brain rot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Trallallero trallallà.
가 아니더라도 여러분 세 시간 전에 본 짧은 영상 혹시 세 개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절대 못하죠. 저도 못합니다. 즉 이런 현상을 비꼬기 위해서 이탈리안 brainrot이 탄생한 거예요. 이 이탈리아의 크리에이터가 야, 너네가 어디까지 의미 없는 영상을 보는지 나도 궁금하다 하고 에이아이로 이 밈을 만들어 버린 겁니다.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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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근데 전 세계 사람들이 벌써 중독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이 밈이 한국에도 유입되면서 우리나라 맞춤형 컨텐츠들이 또다시 생겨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창의적인가요? 한번 인스타그램을 보시면 정말 새로운 형식의 콘텐츠들이 쏟아지고 있고요. 조회수들이 하나같이 모두 높습니다. 확실히 에이아이 쇼츠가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은 것 같다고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이게 진짜 미친 밈인 게 뭐냐면 저는 사실 이거 공부하고 컨텐츠로 만들려고 이걸 보기 시작했거든요. 불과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몰랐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제가 인스타에 들어가면 이 컨텐츠를 찾고 있었고 이걸 보면서 흐뭇하게 웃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알았어요. 이 미친 밈의 강력한 힘을. 저는 이미 탈출구를 찾기엔 늦었고요. 여러분들은 부디 빠지지 말고 생산자로 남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만드는 방법을 바로 알려드릴게요. 오늘 사용할 툴은 역시 명불허전 챗지피티입니다. 바로 만들어 보기 전에 가장 유명한 캐릭터 네 개만 딱 설명을 드리자면 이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는 나이키 운동화를 신고 해변에 나와 있고 다리가 세 개인 상어 캐릭터고요. 이 상어와 라이벌 관계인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가 있습니다. 얘는 폭격기와 악어가 합체한 캐릭터라서 매우 무시무시한 폭격을 가할 수 있지만 근접전에선 좀 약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다음으로는 가장 유명한 퉁퉁퉁퉁퉁퉁퉁 사우르, 약간 토마스 기차를 닮았고 아오오니를 닮은 탓에 불쾌한 골짜기를 강하게 유발한다고 알려진 캐릭터고요. 얘는 진짜 웃긴 게 이름을 세 번 부를 동안 대답하지 않으면 그 사람의 집으로 찾아간다고 하며 매우 무서운 캐릭터로 묘사된다고 해요. 네, 여러분 어지럽죠? 그 마음 제가 확실히 압니다. 설명하는 저도 지금 어질어질한데 캐릭터들이 너무 폭력적이라 금방 다 익숙해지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발레리나 카푸치나를 소개해드릴게요. 그냥 발레를 하는 인간의 몸에 얼굴은 카푸치노의 형상을 한 캐릭터입니다. 저는 이 캐릭터들이 모여서 카페를 운영하는 그런 컨텐츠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 캐릭터들의 레퍼런스를 찾아야 돼요. 즉 이미지를 찾아서 지피티에 넣어줘야 됩니다. 근데 현재 가장 좋은 건 이렇게 나무위키에 설명이 쭉 되어 있고요. 심지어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면 이미지를 복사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미지 복사를 클릭하고 챗지피티로 돌아가서 여기 붙여넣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명령할 건데요. 이 캐릭터가 주인공인 다른 장면을 만들 거야. 이 캐릭터는 카페 사장님이고 카페 계산대에 서 있는 장면을 그려줘. 카페의 분위기는 메이드 카페와 유사해. 그리고 이 마지막 문장이 정말 중요한데요. 캐릭터의 디테일과 분위기를 최대한 살려줘. 이 문장을 꼭 입력해야 합니다. 입력하지 않으면 퀄리티 차이가 날 때가 있으니까 가급적 이런 디테일 잡아줘 같은 명령어는 꼭 같이 입력해주는 게 좋고요. 한번 입력해 보면 지피티가 이미지를 만들기 시작하고 이렇게 캐릭터 한 장면을 만들 수 있는데요. 제가 지금 실수를 하나 했어요. 지금 비율을 보면 일 대일 비율이죠. 이거는 에스엔에스 프사로밖에 사용을 못합니다. 그래서 가로가 긴 이미지로 작업해줘 또는 세로가 긴 이미지로 작업해줘를 꼭 함께 요청해줘야 돼요. 저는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라 가로가 긴 화면으로 한번 다시 요청을 해볼 거고요. 이렇게 가로 비율의 이미지가 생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미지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우측 상단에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다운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동일한 방식으로 다음 장면을 만들었어요. 우선 카푸치노 발레리나는 어, 커피를 내리는 바리스타 모습으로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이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는 커피를 서빙하는 알바생으로 구현을 해봤고요. 굉장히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는 진상 손님으로 등장을 시켜볼게요. 폭격기 악어 주인공 캐릭터 메이드 카페에 진상 손님 이렇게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 굉장히 만족스럽게 이미지가 뽑히고 있고요. 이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는 폭격하는 장면까지 하나 더 요청해 볼게요. 공중에서 카페를 폭격하는 악어 캐릭터의 모습도 하나 부탁해. 네, 지금 느낌 너무 좋고요. 아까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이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랑 트랄랄레오 트랄랄라랑 이게 라이벌 관계거든요. 그래서 상어 캐릭터의 분노가 느껴지는 표정도 하나 그려줘 라고 요청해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데 벌써 웃깁니다. 아, 네, 좋아요. 이것까지 다운로드 받아서 총 여섯 컷을 준비를 했고요. 이 이미지들을 기반으로 영상을 만들 건데 저는 툴은 하이루오 에이아이를 추천드릴게요. 하루 세 번의 무료 작업이 가능하고 클링이나 비오투가 성능이 훨씬 좋긴 하지만 가격적인 면을 따져보자면 이런 애니메이션 작업 정도는 하이루오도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하이루오의 장점 중 하나는 카메라 무빙 효과를 쉽게 넣을 수 있어서 역동적이거나 상황에 맞는 장면을 연출할 수 있어요. 사용법은 하이루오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좌측에 Create Video로 들어가 주시고 박스 안에 아까 만든 이미지를 넣어줄 건데 순서대로 넣어 보겠습니다. 우선 우리 사장님부터 넣어주고 이 퉁퉁퉁퉁 사우르의 폭력적인 모습을 좀 나타내기 위해서 계산기를 주먹으로 계속 치는, 그리고 광기 어린 표정을 유지해라 라는 프롬프트를 입력하고 두 개 정도 생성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어서 카푸치노 발레리노가 커피를 만드는 모습을 또 두 개 정도 생성하고 테이블에 서빙을 하고 춤을 추는 상어, 메이드 카페니까 춤을 또 춰야겠죠? 이것도 하나 생성하겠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영상을 하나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프롬프트에는 얘가 원하는 행동 정도만 딱 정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생성됐고 한번 살펴보자면 오! 어, 저는 <laughs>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 영상은 하나 건졌다는 생각으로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다운받아줬고요. 이렇게 여섯 컷의 영상을 완성했습니다. 하이루오의 자세한 사용법이 궁금하면 제 채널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이걸 이제 이어붙여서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어 볼게요. 저는 이 작업을 할 때, 즉 영상 편집을 할 때는 캡컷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캡컷은 사용자가 일단 많고요. 그래서 관련 데이터가 넘쳐나요. 이 데이터가 많으면 인공지능한테 내가 모르는 걸 물어보기도 되게 용이합니다. 그래서 캡컷을 열고 방금 저장한 여섯 컷을 이렇게 넣어줄게요. 캡컷에서는 이렇게 순서를 바꾸는 과정만 진행해주면 좋을 것 같고 순서대로 이어붙여주기만 하면 컨텐츠 완성입니다. 저는 지금 영상이 좀 긴 것 같아서 필요 없는 부분들은 이렇게 좀 잘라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무리를 위해서 메뉴에 파일, 내보내기를 누르고 세팅은 크게 바꾸지 않고 내보내기를 한 번 더 눌러서 영상을 저장해 줬고요. 마지막은 음원입니다. 짧은 동영상은 결국 특수효과나 어떤 소리의 힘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음원 선택이 중요해요. 여기서 가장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유튜브나 인스타에 업로드하면서 음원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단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꼭 모바일로 업로드해야 합니다. 그래야 음원 선택 기능이 활성화돼요. 그리고 여러분 주의해야 할 게 하나 더 있는데 파일 전송은 꼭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해주세요. 카톡으로 이렇게 옮기면 추가 설정이 없을지 자동으로 압축되기 때문에 화질이 떨어져요. 이거 진짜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고화질로 작업하고 나서도 이 과정으로 영상을 옮기게 되면 저화질로 업로드가 됩니다. 이해되셨죠? 이제 모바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유튜브든 인스타든 아래 플러스 버튼이 동일하게 있을 거예요. 이걸 터치하고 완성된 영상을 올리고 음원을 검색해서 추가해 주시면 되는데요. 아래 이 음악 아이콘 있죠? 이걸 클릭해서 음악을 검색한 후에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검색어에는 캐릭터의 이름을 넣어보거나 이탈리안 brain 정도만 입력해줘도 여러 음원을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이렇게 여러 개를 다 들어보세요. 듣다 보면 영상 분위기에 맞는 음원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스타가 조금 더 좋다고 생각한 이유는 음원을 이렇게 넣은 후에 아래 오디오 추가 버튼을 눌러서 음원을 하나, 두 개, 세 개 더 선택을 하고 레이어를 쌓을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음원이 두 개 들어갔죠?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원 등록이 이렇게 완료됐다면 이제 다음 버튼을 누르고 제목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탈리안 brainrot 메이드 카페 이렇게 입력을 했고 확인 버튼을 누르고 공유 버튼을 눌러서 영상을 업로드 했습니다. 자, 혹시 난 나만의 한국형 캐릭터를 만들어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을 추천드릴게요. 일레븐 랩스에 들어가서 이탈리안을 검색하게 되면 밈에 나오는 목소리와 비슷한 보이스들을 많이 찾을 수 있어요. 이런 거 한번 들어보면
Tutto quello che faccio è pensare a te. Sono sicuro che penserai che non sia possibile dopo così tanti
느낌이 비슷하죠? 이번 영상에서는 이 정도로 간단하게만 다뤄볼 거고요. 이렇게 해서 영상을 하나 완성했어요. 업로드된 영상을 한번 감상해 보시죠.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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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Trallallero trallallà.
어떤가요? 간단하게 만든 것 치고는 꽤 재밌지 않나요? 지금 이 brainrot은 일월부터 글로벌하게 터진 컨텐츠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 AI 컨텐츠로 조회수를 노린다, 그렇다면 트렌드를 무시하고 경쟁력을 갖기는 꽤나 어려울 거라고 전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터진 밈을 그대로 복제하는 게 아니라 내 컨텐츠 안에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게 하는 것, 이게 중요한데요. 뭐 예를 들면 이런 싸우는 쿵푸 컨텐츠를 하신다면 이 악어와 상어가 싸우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봐도 재밌을 것 같고, 이런 캐릭터들이 한국을 여행하면서 겪는 그런 에피소드를 다루는 AI 컨텐츠도 제작할 수 있겠죠. 사실 저도 숏폼 생태계를 완벽하게 이해하진 못하지만 이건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똑같이 따라 만들면 그냥 저품질 영상밖에 안 된다. 벤치마킹 하되 자신만의 스타일로 만들어야지 여러분 실력도 높이고 이 생태계에서 지속해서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창작을 위해 한 걸음 도약하는 데 도움을 드렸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이만 발 뻗고 자겠습니다. 감사합니다.